안녕하세요. 피니쉬모터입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던 유속증강 시스템 탄 R타입과 탄 D타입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탄 D타입은 탄 드라이빙의 약자를 칭하여 즐겁고 편한 주행이 되시도록 제작하였으며, 탄 R타입은 레이싱 타입으로 탄 D타입의 주요 성능의 파워 레이싱이 가능토록 설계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각자의 운전 스타일에 맞게 상담 진행 후 선택하시어 장착하시면 됩니다. 기존 제품들과 다른 방식의 유속증강 시스템으로 엔진 흡기 한 개의 장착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 피니쉬모터는 서울 경기 본사와 충남 천안 총판이 자리하고 있으니 내방하시기 편한 곳으로 전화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 편하고 즐거운 주행이 될 수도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게 All New 쏘렌토로 들어가냐? 그냥 쏘렌토 R인가요?
올뉴 쏘렌토.
All New 쏘렌토죠?
예.
All New 쏘렌토, 몇 년식이라고 했죠? 이게?
15년.
15년식, 이제 키로수는 74,000 정도 뛰었네요. 자, 기어 변속이 상당히 부드럽게 빨리 바뀔 거예요. 계속 직진이요.
1, 2차선 들어가셔서 계속 가시면 되고요. 이 차량 오늘 저희 매장에서 방문하셔서 탄 D타입 드라이빙 버전으로 스로틀에 하나 들어갔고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터보 구간 무동력 터보 하나, 그리고 중통에 하나, 배기 하나, 3개 들어갔고요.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무동력 터보는. 그리고 라파플러스원 대용량 6개, 그리고 소용량 하나, 블로바이 가스관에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굳이 세팅값을 말씀드리면 85%에서 한 90% 세팅값 됩니다, 사장님.
예.
그리고 지금 할인가로 해드렸기 때문에 많이 저렴하게 좀 갔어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laughs> 자, 이제 여기 70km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 없으면 지그시 한번 쭉 밟아보세요. 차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잘 나가네요.
잘 나가요?
예.
반응이 좀 빨라졌죠?
네.
예, 어딘가 모르게 약간 굼뜬 게 있던 게 사라져요. 지금 거의 90km인데 RPM 1400 쓰고 있잖아요.
예.
RPM이 저렇게 적게 써가지고 차가 잘 나가기 때문에 연비에 도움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계속 직진할게요. 저기 언덕도 한번 쳐볼 테니까 1차선 들어가셔도 돼요. 카메라 없습니다. 유튜브를 보면 사실은 저게 말이 될까? 이 의문부터 시작이 돼요. <laughs> 그랬다가 장착해 보시고 운전해 보시면 야, 이게 틀리구나, 그렇게 느끼시는 거죠. RPM 제가 봤을 때 한 200, 300 떨어졌어요. 원래 한 8, 90 달리시면 2000 가까이 쓰셨을 거예요.
네.
네, 언덕 계속 치고 올라가 볼게요. 그러니까 운전이 재밌어져요, 이거 하게 되면. 그래도 사장님처럼 여기까지 찾아오시는 분은 그래도 믿음이 강하니까 오신 거예요. <laughs> 아, 영상에다 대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유튜브에다가 제가 거짓말하면 저 사기꾼 됩니다. 장착하고 모르시면 50일에 전액 환불해준다는데 이쪽 업체에 그렇게 얘기하는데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예. 저희가 왜 그렇게 얘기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환불이 거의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거지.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지금 사장님 운전해보니까 다 느껴지시잖아요, 지금.
네.
그죠? 워낙 말수가 없으신 편이라서 그렇지만 지금 사장님은 웃으시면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기 빨간불이니까 지금 엑셀 100% 떼보세요.
네.
그리고 속도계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냥 공짜로 지금 한 300, 400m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네.
저기가 빨간불이었기 때문에 제가 뛰라 그랬던 거고, 여기는 지금 평지지만 약간 오르막길이었어요.
어,
근데도 계속 밀잖아요. 그러면 평지나 약간 내리막에서는 어떻겠어요?
그냥, 예, 탄력받고, 네.
계속 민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로 계속 직진 내려가서 한 700m 내려가면 유턴하는 데 있거든요.
네.
거기서 유턴해서 들어갈게요. 지금 차 잘 먹었어요. 쏘렌토가 잘 먹어요. 저희가 작업을 해봤는데 잘 먹어요, 쏘렌토.
예.
아, 오토 스탑 기능도 있네요. 저것도 도움 많이 됩니다. 순정인 거야?
네.
아, 순정으로. 야, 15년식?
예.
15년식에 이게 있었으면 이거 되게 그냥 좋은 풀 옵션 개념이었겠는데요?
예.
15년, 4년 전. 많이 활성화 안 됐을 텐데. 또 새로운 사실 하나 알았네. <laughs> 지금 몇 킬로예요? 55. 엑셀 띄우고 가세요.
네.
그리고 한번 속도계 보세요.
약 500m 전방에서
55에 뗐어요.
네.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70km 구간.
오히려 조금씩 올라가죠. 지금 60 됐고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 70에서 뗐으면 또 올라가는 가속이 더 빨라요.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그렇죠.
이해되셨죠?
주의하십시오.
예, 예.
그러니까 요 내리막도 심한 내리막이 아닌데도 저렇게 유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위에서 될까요? 700m가 되는데 기름을 소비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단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연비는 좋아질 수밖에 없죠. 여기서 유턴할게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엑셀 미리 띄고 브레이크 빨리 잡는 식으로 이제 바뀌어야 돼요.
예.
느껴지시죠?
예.
제가 말했던 거 다 느끼시는 거죠?
예, 지금 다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말수가 좀 많으신 분들은 와 이거 뭐냐고 신기하다고 막 이런 분 계시고, 좀 말수가 없으신 분들은 공통점 하나가 이거 얼굴을 못 찍잖아요.
예.
핸들 잡고 웃으면서 <laughs> 운전을 계속 하셔. 이게 다 느껴지니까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하면서 느껴지시니까 운전이 즐거워지는 게 가장 큰 키포인트예요. 장거리 운전을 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장거리 운전해도 운전하는 게 재밌고, 경유차가 다 좀 가솔린 차에 비해서 좀 굼뜬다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옆에서 이제 가솔린 차량하고 정지 있다가 같이 스타트하면 경유차는 왠지 뒤늦게 출발하죠. 근데 그런 게 정말로 많이 느끼시는 분은 와 가솔린 타는 것처럼 반응이 빨라졌어요, 이런 표현도 하시는 게 그게 느껴지니까 하는 거거든요. 여기 유턴하면 오르막이에요. 지그시 한번 쭉 밟아보세요. 차 없으면 힘쓰는 게 틀려져요. 힘쓰는 게. 저 가속도 올라가는 거 한번 보세요. 벌써 50, 60, 그죠?
예.
70, 오르막인데, 그죠?
예.
지금 80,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어,
가속력이 되게 빨리 붙어요.
와이프가 많이 위험한데요. <laughs>
<laughs> 좀 천천히 하시라고 하세요.
예.
<laughs> 이젠 덜 밟아도 차 잘 나가니까 천천히 하시고 필요할 때만 한 번씩 밟으시면 되고요.
예.
근데 가끔 고속도로 올려서 경유차는 한 번씩 밟아주는 게 좋아요.
네. 음.
이 정도까지는 생각 못 하셨죠?
네.
야, 과연 진짜로 유튜브 영상만 봤을 때는 소비자가 얘기는 하고는 있는데 과연 정말 그럴까라는 의문이 생기거든요. 근데 장착하고 운전하시면 다들 똑같은 반응이세요.
건강하게 오래 탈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 조합 장착을 좀 권하는 부분이 각자가 하는 역할이 틀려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제품을 하나하나 만들 때도 같이 조합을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더 나오게끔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저런 제품도 탄생한 거고, 탄이라는 제품도 탄생한 거고요. 라파 플러스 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저희도 처음에는 소비자 입장에서 신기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너무 좋아지니까 막 짜릿짜릿했어요. 저희는요. 개발해갖고 이제 막 사실 이 탄 제품 개발하고 고속도로 올려서 저는 와 정말 조금 더 과하게 표현하면 와 소름 돋았어요 진짜. 고속에서 이렇게 쳐주는데 원래 한 150, 160 빼보면 차가 길길게 되던 차가 170, 180이 됐는데도 힘이 남아있더라고요. 깜짝 놀랄 일이죠. 그래서 아, 이번 제품 우리가 제대로 만들었구나 생각을 한 거고, 그래서 자신있게 얘기하는 게 만약에 금액적으로 부담 있는 분들은 탄 하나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라고 그냥 얘기하는데, 금전적으로 좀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효과 차이가 완전히 틀리니까. 네. 진동, 소음, 브레이크 유격도 올라오고요. 모든 게 다 좋아져요, 내연기관에서. 사장님은 좀 지그시 밟고 다니면서 운전하는 스타일이 맞네요. 엑셀 조절이 되죠? 이제 거의 안 밟고 지금 뭐 거의 떼다시피 하고 이렇게 하고 계신 거죠?
예, 예, 예. 살짝만 한 번씩 밟아주면서, <laughs> 예,
네. <laughs> 그죠? 그렇게 바뀐다니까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전에는 밟아줘야 얘가 뒤늦게 나갔었는데 이제 살짝 살짝씩만 달고 다니니까 연비가 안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그죠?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저 맨 밑에 신호에서 70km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없으니까요. 1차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서 또 계속 직진 가시면 돼요. 저희 매장 지나서 유턴해서 들어갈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재밌죠, 사장님?
네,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laughs> 제가 영상에서 좀 많이 웃는 이유가 말씀 많으신 분들 막 재밌게 계신 분 때문에 웃는 것도 있지만, 사장님처럼 특히 말씀 없으시고 점잖으신 분들이 웃으면서만 운전하는 거 보면 참 재밌거든요. <laughs> 그게 다 느끼고 계신 거거든, 그게. 타면서 더 좋아지니까 재밌어져요, 더. 가속 붙는 거 보면 고속도로에서 한번 쭉 마음 먹고 쭉 밟잖아요. 그러니까 고객 한 분이 친구랑 운전하는데 친구가 이렇게 툭 때리더래요. 그래서 왜 그랬마 그랬더니 야, 새끼 살살 가 그러더래. 그 속도계기를 딱 봤대요. 자기가 평상시 운전하는 대로 하면은 그게 한 100km밖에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140이 찍혀 있는 거 보고 자기가 깜짝 놀랐다는 거지. 그러니까 엑셀을 자기가 알잖아요, 감각을. 그러니까 그새 그냥 140이 돼 있으니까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돼요, 장착하면. 지금 이거 거의 75km인데 RPM 1400, 그죠?
예,
원래는 요즘, 아, 직진입니다. 더 가야 됩니다. 네, 스톱, 스톱. 신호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다 바뀌어버리니까 많이들 놀라시는 거거든요. 뭐 하여튼 사장님 한번 타보시고요. 아, 이렇게 좀 차가 변해서 이렇게 이렇게 변해가지고 잘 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느껴지시는 대로 전화 한번 주시면 또 그 통화 내용을 올려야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소비자가 얘기해 준 걸 갖다 더 믿거든요. 저희는 저희 제품이니까 좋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근데 소비자가 전화해서 와, 연비가 원래 이렇게 찍던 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그리고 차는 정말 가볍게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전화를 주시는 걸 그대로 올리니까 와, 차주 말은 믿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분들은 다 돈을 지불하고 한 건데, 그렇죠? 그런 거 한번 전화 주시면 저희 사업에 많이 도움 되고요. 또 하나 좀 말씀드려야 될 게, 어찌됐든 중고차를 구입해서 타다 보면 뭐를 갈아야 될 때가 생겨요. 뭐 이상이 생기면. 우리 거 달아서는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간혹 이제 카센터나 정비소로 바로 가시게 되면 뚜껑 딱 열고 이런 거 달아서 망가진다. 그분들은 그렇게밖에 표현 못해요. 왜냐하면 자동차 평생 해오신 분이 뭐가 망가지면 뭘 갈아야 되는 게 머리에 다 있는데 이런 게 달렸으니까 망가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게 생기더라도 저희한테 전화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사장님 증상을 얘기해주면, 아, 그거는 카센터 몇 군데 가서 요것만 갈면 되는 거니까 가장 저렴하게 얘기하는 데 가서 가십시오. 이렇게 어드바이스도 해드리니까, 그냥 운전하시는 동안은, 차 운전하시는 동안은 이 작업을 한 이상은 저희한테 그런 식으로 다 맡겨주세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도 어드바이스도 해드리고, 또 뭐 만에 하나 좀 이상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또 오세요. 그럼 또 우리가 봐드릴 수도 있고. 네. 사장님 가까운 거예요. 저 부산에서 오고 구미에서 오고 여수에서 오고 <laughs> 날 잡아서 옵니다. 날 잡아서. 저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해서 들어갈게요.
네.
하여튼 잘 타시고 사장님 만족하시죠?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예.
네, 됐습니다. 그러면 하여튼 타보시고 전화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